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MC BOK와 함께 쉽고 빠르게 경제 금융 상식을 배워보도록 하죠. Let's get it! 자, 오늘은 한이와 국이 두 친구의 이야기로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들은 비슷한 시기에 각각 6억 원의 투자금을 들여 사업을 시작하기로 하고 3억 원을 대출받기로 합니다. 신중한 성격의 한이는 대출을 받기 전 여러 금융기관의 상품을 꼼꼼히 비교했고 그 결과 연 3%의 대출 상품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곤 20년 동안 이자로 매달 75만 원씩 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며 만족스러워했죠. 반면 국이는 별도의 금리 비교 없이 연 5%의 대출 상품을 선택했는데 20년 동안 매달 내야 하는 이자가 125만 원이었습니다. 이 두 친구는 똑같이 3억 원이라는 대출을 받았지만 3%와 5%라는 각기 다른 금리로 인해 발생한 이자는 20년 만기 기준 와우! 무려 1억 2천만 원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몇 년 후 이 사실을 알게 된 국이는 금리를 너무 쉽게 생각한 자신을 탓하며 후회했지만 이미 늦은 뒤였죠. 자, 이 사례는 금리가 단순한 숫자 이상으로 우리의 재정 상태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줘요. 금리가 뭔지 쉽게 설명하자면 돈의 가격이에요. 왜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받고 돈을 빌리면 이자를 내야 할까요? 은행에 돈을 넣는다는 건 지금 당장의 소비를 포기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 포기에 대한 보상으로 이자를 받는 거죠. 이때 적용되는 비율이 바로 금리입니다. 반대로 돈을 빌린다는 건 미래의 소비를 미리 당겨서 한다는 의미입니다. 은행은 그 돈을 빌려줌으로써 위험을 감수하게 되고 그에 대한 대가로 이자를 받는 거예요. 그럼 금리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물건 가격이 수요와 공급에 따라 달라지는 것처럼 금리도 돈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따라 달라져요. 이걸 시장금리라고 부르는데 시장금리는 중앙은행이 정하는 기준금리에 영향을 받아요. 기준금리는 중앙은행이 시중은행과 거래할 때 적용하는 기본 이자율을 말해요. 이게 올라가면 시장금리도 따라서 오르고 내려가면 시장금리도 함께 내려가죠. 중앙은행은 이런 원리를 활용해서 경제의 흐름을 조정하는 지휘자 같은 역할을 해요. 기준금리가 오르면 사람들이 돈을 빌리는 걸 꺼리게 되죠. 예를 들어 집을 사려고 대출받는 사람이 금리가 올라서 이자 부담이 커지면 주택 구입을 미루거나 포기할 거예요. 반대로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빌리게 되고 경제활동이 활발해질 수 있어요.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게 항상 쉬운 일은 아니에요. 중앙은행은 결정을 위해 물가 상승률, 경제 성장률, 실업률 등 다양한 경제 지표를 분석하지만 물가와 경제 성장의 균형을 맞추는 일은 매우 어려운 과제예요. 그래서 기준금리 결정은 항상 신중하게 이뤄질 수밖에 없죠. 이제 금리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하셨다면 다음에 금리에 대한 뉴스가 나올 때 그냥 넘기지 말고 한 번 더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금리 변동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에 따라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이 똑똑한 자산관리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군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